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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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는 요거 촬영하고 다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도윤이가 저기 하자. 엄마가 먼저 한입 먹어볼까? 한번 후. 됐어, 식었어. 아. 맛있지? 더 줘? 많이 줘? 네가 먹어볼래? 생각해보니까 요즘 너무 엄마가 먹여주긴 한다, 그치? 도윤이가 스스로 먹어봐. 그게 뭐야? 선풍기?
응.
식혀줘?
응.
뜨거워?
나.
아, 여기서는 선풍기가 돌아갈 수가 없어. 왜냐면 그게 없거든.
응.
콘센트가 없거든.
응.
그래서 여기서는 도윤이가 스스로 입으로 후후 해서 먹어야 되는 구조야.
응.
해봐봐. 자, 위에서 조금 이렇게 뜨는 거야. 떠서 도윤이가 입으로 어떻게 하면 돼? 들어.
와.
후후.
와.
그치. 뜨고 싶은 만큼 떠.
와.
그래서 아 해서 암.
와.
너무 많이 뜨면은 못 씹어서 오히려 먹기 힘들어.
응.
고개 앞으로 당기고. 그치. 옳지. 잘 먹는다. 꼬꼬꼬꼬.
응.
일어서 있네. 좀 있으면 또 누울 거야. 또. 조금만 덜어서 조금만 먹을까?
응.
응. 옳지.
아빠 불.
이건 아빠 거야?
응. 응.
좀 이따 아빠 오면 아빠 하고 주자.
응.
그거 어디다 꼽는 거야?
응.
한번 꼽아봐.
응.
정확해.
응.
그건 또 어디다 넣어? 오, 정확해.
엄마무, 엄마무.
엄마 것도 있지.
응.
엄마 줄 거야? 고마워요.
엄마무.
엄마 꼽아.
응. 응. 응.
어때? 마음에 들어? 도윤이도 같이 줄까?
응. 나도.
나눠? 그래, 같이 나눠서 껴보자. 자, 어때?
나눠.
소리가 나?
나눠.
엄마 하나는 엄마가 껴봐?
응.
응. 왕, 같이 하나씩 나눠 꼈다. 나눠 끼보니까 기분이 어때? 혼자 끼는 것보다 재밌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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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윤이는 무슨 쪽에 있어? 오른쪽에 있어? 왼쪽에 있어?
응.
오른쪽에 끼고 있지? 엄마가 왼쪽 거를 엄마 귀에다 끼고 있지? 아이고.
응. 응.
이제 도윤이도 왼쪽 귀 줘?
응.
응, 줄게.
엄마.
오른쪽 거를 엄마가 가져갈까?
엄마.
응, 먹어. 그러면 왼쪽 귀를 도윤이를 줄게.
응. 응.
아니야? 뭐가 아니야?
응.
엄마 오른쪽 귀 줘? 짠.
응. 응. 응.
응. 저기 껴봐. 입안에 있는 거 먼저 꼭꼭 씹어. 지금은 밥 먹는 시간이니까 밥 먹는 게 제일 먼저야.
너.
응.
응.
응. 응. 아. 오, 잘했어. 자, 밥 먹으면서 놉시다. 아.
꼭꼭 씹어. 난 밥 다 먹고. <coughs> 아이고, 깜짝이야. 이거 이제 여기 안에다 넣어봐. 넣는 것도 잘할 수 있어?
불, 불.
어, 열어봐. 아. 이거 밥 먹으면서 해. 그렇지.
불.
<laughs> 어디 갔을까? 사라졌다. 그제? 어디 갔을까? 오, 엄마도 못 봤어.
응.
떨어졌나 보다. 그지? 아,
응.
응. 아직 입에 있어?
응.
응. 아, 떨어졌으니까 나중에 또 줍자. 음. 꼭꼭 먹어.
껴봤어? 떨어졌구나? 자, 또 밥 한 입. 아이고, 잘 먹어요. 그건 아직 조금 더 있다가 밥 요만큼 남았지? 요거 다 먹고 아침 과일도 조금 먹고. <laughs> 그걸로 끄고 싶어?
응.
좀 이따 그걸로 엄마가 끄게 약속해줄게. 약속. 우리 도윤이 오랜만에 약속 손가락 한번 해볼까? 약속 어떻게 하지? 어떻게 만들지 이렇게? 주먹을 꽉 쥐고 새끼손가락만 요렇게 피면 되지. 요거 주먹 쥐고 주먹 꽉 쥐고 주먹을 먼저 꽉 쥐는 게 순서야. 꽉 쥐어. 그 새끼손가락만 이렇게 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잉, 다 펴졌네. 아, 먹으면서 해봐. 먹으면서 한번 약속을 또 만들어봐. 옳지! 엄마랑 약속! 엄마랑 좀 이따 그게 엄마가 도윤이가 끄게 해줄게.
응.
응, 그렇게 모양, 어떻게 해? 이렇게 모양 만들어서 도윤이가 꺼봐. 좀 이따 밥 다 먹고. 지금은 밥 먹는 거니까 밥 다 먹고서 끌 거야. 여기다 이거 넣어봤어? 아까 전에?
응.
한번 다시 넣어봐봐. 꼭꼭 씹어라 밥알을 조그맣게. 꼭꼭 씹어라 밥알 조그맣게. 그치, 밥알 요만하게 만드는 거야. 밥알이 이만한 밥알을 먹어서 요만하게 만들어서 뱃속으로 쏙 집어넣어주는 거야. 헉, 벌써 다 먹었어.
응.
좋아, 요것도 이만한 밥알을 조그맣게 만들어줘 보자.
바다.
바다?
응.
밥알.
응.
밥알.
응.
응. 도윤아, 어제 옷 입고 가서 추웠어, 더웠어, 괜찮았어?
응.
더웠어?
응.
아, 그래요? 저 안에가 많이 따뜻해? 어린이집 안에 많이 따뜻해?
응.
응, 알았어.
응.
음, 음,
응. 응. 응.
음.
응.
거기 안에 재밌는 거 많지?
응.
오늘도 가서 재밌게 놀 수 있겠어?
응.
응, 가서 맘마도 맛있는 거 나올 거야, 오늘.
아.
오늘 어린이집에서 나오는 점심은 도윤이가 좋아하는 오리고기 나온대.
어.
아, 밥 먹어야지. 이거 밥 세 숟가락만 더 먹으면 엄마가 아침 과일 줄 거야.
응.
이것 봐, 이제 거의 다 먹어가.
세 숟가락만 더 먹으면 돼. 꼭. 아, 다 먹었어. 이제 배는 불러? 어디 봐봐. 배봐. 배부른 거 맞아요?
응.
배불러요?
응.
그럼 다른 거 먹을 거 줄까요?
까까.
깎아줄까요?
응.
깎아 먹으려면 요거 더 먹어야 되는데.
응.
아니야. 깎아 먹기 전에 요거 먼저 먹고 먹는 거야. 세 숟가락만 더 먹어. 그러면 두 숟가락만 더 먹어. 두 개는 더 먹을 수 있지?
응.
응. 자, 어디. 하나. 이거는 주먹을 먼저 꽉 쥐어. 거기서 얘만 먼저 펴. 그치? 이걸 먼저 피고 그 다음에 이걸 펴서 이렇게 만드는 거야. 두 숟가락. 손가락 힘줘. 힘줘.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이게 두 개야. 두 개. 거기서 하나를 먹었으니까 이제 한 숟가락 남았어. 이렇게 하나. 응. 입안에 있는 거 다 꼭꼭 씹어.
응.
음.
응.
마지막 숟가락. 어휴, 그거 먹는 거 아니야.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이거 먹는 거 아니고, 이거 먹으면 엄마가 오늘 아침 딸기 줄게. 알지.
까까.
어, 딸기 줄게. 그거 먹고 있어. 알겠지?
까까. 까까.
까까 아니고 딸기.
까까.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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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정말 정말 맛있겠구나. 딸기.
딸기.
우리 딸기 좋아?
응.
음.
엄마. 엄마 뭐? 응.
어, 그거 딸기까지 먹고 끄자.
딸기.
응, 딸기까지 먹고 끄자.
꺼꺼 꺼꺼. 엄마 뭐?
음.
아마무.
엄마 잠깐 딸기 자르고 있어.
아마무, 아마무. 아마, 아마무, 아마무. 아마무.
네.
아기,
딸기. 맛있는 딸기.
아기.
딸기. 아, 맛있다. 그지? 딸기 맛있어?
응.
어. 많이 먹어. 맛있어서 엉덩이 흔드는 거야?
<laughs> 우리 아들 아무 소리 없이 딸기 먹고 있네. 말 좀 해봐, 도윤아.
응.
아니야, 말이 필요 없어?
딸기.
딸기 다 먹었어?
응.
응, 잘했어.
딸기.
더 먹고 싶어 혹시?
응.
더 줘?
응.
알았어. 딸기 줄까, 포도 줄까? 포도.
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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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많이 줘?
아.
이만큼 줄게.
와.
와. 포도 깎아줄게. 아니, 닦아줄게.
깎아. 다다.
어, 닦아줄게. 기다려봐. 오늘 저녁은 오뎅국 먹자.
포도.
포도인데 맞아, 칼인데 이거는 엄마가 이거 깎아줄 동안 도윤이 하나 그냥 먹어봐봐.
아야.
먹을 수 있는지.
나.
아니야.
엄마 아빠.
맞아, 칼은 엄마 아빠 거.
아야.
맞아. <laughs> 구급차 타야 돼? 응, 요거 먹어. 요거부터 먹어. 도윤이 앞에 있는 거부터. 칼은 위험하면 구급차 타야 되지?
응.
잘못 만지면 그래서 엄마가 만지는 거야, 칼은.
응. 응. 까.
응, 그거 엄마가 껍질 까줄게. 그거 말고 도윤이 바로 앞에 있는 거부터 먹어. 어, 그건 깐 거야.
응.
넌 그걸 먹고 싶어?
응.
앞에 있는 거부터 먹어.
깎아.
응, 깎아줄게. 이건 원래 껍질 그냥 먹는 거거든?
응.
근데 도윤이 아직 껍질 찌겨서 엄마가 까주는 거니까 조금 더 크면은 그땐 그냥 먹어. 좀 더 형아가 되면은.
응.
이건 그냥 먹어볼래?
까. 까.
까줘?
응.
밑에다 내려놔. 그 그릇 위에다가.
응.
<laughs> 먹어도 돼.
안 돼.
먹어도 돼.
응. 까. 아야.
엄마 네가 내는 그 구급차 소리가 너무 좋아, 도윤아. 이건 엄마가 가져갈게. 칼이니까.
칼은 엄마가 가져갔고 도윤이는 이제 도윤이대로 보고 먹어.
바다, 바다,
포도 먹어. 포도 먹고 나선 엄마랑 세수하고 입 닦자.
바다. 까,
깠어. 다 깐 거야. 그냥 먹으면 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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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뭘 따야?
따, 떼, 떼, 아유, 떼, 떼, 따, 따, 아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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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디가 아파? 약 먹어야 돼? 어디가 먼저 아픈가? 어디가 아픈가?
빼, 야,
배가 아파? 이거 너무 많이 먹어서 아픈 건데?
야, 야, 시작,
그럼 이제 그만 먹어야겠다. 포도도 그만 먹어야겠다. 아프니까.
바다,
어, 포도 이제 그만 먹어. 배 아프면 그만 먹어야지. 그건 아니야. 칼은 못 줘? 칼은 네가 쓰는 게 아니잖아.
마,
어?
아빠부,
바보.
응, 아빠부, 아빠부,
오늘은 회색 룩이다.
응,
오늘은 회색을 입고 가자.
오늘의 옷 여기다 걸어놨다.
Too bad for me. Too bad.
아유.
이거 요새 유행하는 춤이야. 다 먹었어? 그럼 이거 도윤이가 꺼. 도윤이가 또, 어, 맞아. 다시 춰봐. 어떻게 춘다고? 어떻게, 도윤아, 어떻게 춘다고? 아, 그치, 그치. <laughs> 꺼.
조용히 해봐.